할렐루야. 복된 새벽입니다. 새벽 기도회를 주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새벽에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 신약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봉독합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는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고난주간을 보내는 우리는 주님께서 십자가상에서 하신 말씀을 묵상하며 그 의미를, 실천 방향을 찾고자 합니다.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하여 죽기 오 분 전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정말 육체의 죽음 이후 천국과 지옥이 있을까? 많은 사람들이 반신반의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성경에서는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는지 살펴봐야 됩니다. 정말 지옥이 있을까? 정말 천국이 있을까? 비신자들은 그것을 믿지 아니한다 할지라도 교회를 다니는 구원받은 교인들만큼은 이 사실을 명확하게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신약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은 흙으로 돌아갑니다. 끝이 아닙니다. 그 후에 반드시 심판이 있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밤중에 찾아온 니고데모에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거듭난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고 갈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온통 인류 역사의 초점은 바로 구원사역이었습니다. 와서 병든 자 고치시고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시고 예수님께서 배고픈 사람 먹이시고 그리고서 예수님이 십자가 지지 않았으면 무의미한 것입니다. 거꾸로 예수님께서 아무 일 안 하시고 마지막에 십자가 지셨다면 그 일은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삼 년 동안 귀신을 쫓고 병든 자 고치시고 기사와 표적과 이적을 통하여 예수님께 백성을 집중시키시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상에서 피 흘려 저주받아 죽으심을 통하여 인류에게 살 길을 열어주신 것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예수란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성경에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란 이퀄 구원자라는 뜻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죽기 오 분 전에 예수님을 영접하여 믿음으로 구원받은 한 강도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해골이라고 하는 곳에 십자가에 못 박혀 달리셨을 때 예수님 좌편과 우편의 강도가 십자가에 매달렸습니다. 이때 한편 강도가 예수님을 조롱하며 희롱합니다. 본문 삼십구 절 보십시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고. 지금 십자가 상에 있는 한편 강도가 예수님을 그 건너편에 있는 그에게 또 예수님에게 조롱합니다. 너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라고 한편 강도가 예수님을 신랄하게 조롱합니다. 이때 또 다른 한편 강도가 그 사람을 꾸짖어 이렇게 말합니다. 사십 절 보십시다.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이 건너편에 있는 강도는 상당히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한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 죄 때문에 당연히 죽는 거 아니냐. 하나님을 굉장히 두려워했던 것 같습니다. 사십일 절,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우리가 십자가에 죽은 것은 당연하다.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는 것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똑같은 강도가 지금 매달리는데 한편 강도는 네가 그리스도이냐, 뛰어내려와 봐라, 너를 구원해 봐라 라고 조롱했는데 또 한편 강도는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비록 무슨 강도를, 강도짓을 했는지는 성경에 자세히 없지만은, 두 번째, 우리는 우리가 지은 죄 때문에 당연히 보응을 받는 것이 아니냐. 그런데 이 사람 예수님에게는 옳지 않는 것이 하나도 없다. 아마 이 사람은 삼 년 동안 공생애 중에 예수님께서 하셨던 일을 소문을 들었던지 또 예수님의 사역을 보았던지 했었을 것입니다. 이 사람이 행한 것 중에 옳지 않는 것이 하나도 없다 라고 했던 것입니다. 한편 강도는 십자가상에 비록 매달려 있었지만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시고 영원한 낙원을 사모합니다. 성경 사십이 절 보실까요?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죽기 오 분 전 예수님을 인정합니다. 죽기 오 분 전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죽기 오 분 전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셔두고 낙원을 사모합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사십삼 절 보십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구원의 막차를 탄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잘 믿다가 예수님을 배반하고 세상 길로 가서 지옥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초대교회 일곱 집사 가운데 니콜라 집사는 성령이 충만하고 믿음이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하고 그 많은 교우 가운데 일곱 명을 택하여 머리에 안수하여 집사의 직분을 감당하게 했는데 무슨 일인지 알 수 없지만 유태교로 다시 가버렸어요. 교회를 벗어나 다시 옛날 종교로 가버렸어요. 그 사람에게 구원이 있을까요? 예수님을 배반하고 가버렸는데. 근데 어떤 사람 평생 동안 악을 행하다가 죽기 오 분 전에 전도자를 통하여 예수님을 소개받고 그 예수님 믿겠다고 순순히 예수 영접하고 긴 호흡을 내쉬면서 평안한 모습으로 세상을 떠나는 분도 있으니, 오늘 바로 이 강도는 죽기 오 분 전에 나도 낙원에 가면 좋겠습니다. 나도 당신의 나라에 가면 좋겠습니다. 라고 예수님을 모셔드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쉬운 것이 천국 가는 길인 것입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신앙생활이 힘들다고. 그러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구원받는 것이 제일로 쉬운 것입니다. 생각 바꾸고 마음 바꾸고 예수님을 우편강도처럼 모셔드리면 구원을 선물로 받게 된 거 깨닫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열 번 읽어야 구원받는다는 말도 없고요. 헌금을 일억 해야 구원받는다는 말도 없고요. 여러분, 이십 년 이상 교회 나와야 구원받는다는 말도 없는 것입니다. 바로 이 강도는 죽기 오 분 전에 바로 예수님을 모셔드리고 예수님의 나라를 꿈꾸고 그렇게 시인하고 인정함으로 인하여 구원받았지 않습니까? 성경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보십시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삼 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지금도 뚜렷하게 기억되는 한 분이 있었습니다. 우리 마을에서 이게 식당을 크게 해서 전도하려고 애를 썼던 분이 있었습니다.
너무 식당에 잘 되니까 건너편에 큰 식당을 냈습니다. 제가 그 집을 찾아가서 개척교회 때 없는 형편에 비싼 밥을 사 먹으면서 전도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갔더니 그의 부인이 우리 남편 연세 세브란스 중환자실에 입원해 있습니다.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전도를 하려고 그렇게 애를 썼던 분이기 때문에 서, 모든 서슴없이 모든 일정을 피하고 거기를 찾아가게 됐습니다. 지금이야 중환자실 들어간 것이 굉장히 절차가 복잡하지만 오래전에는 목사라고 하면은 중환자실의 관계자들이 많이 배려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아침과 저녁만 이렇게 면회가 가족들에게 이루어졌는데 제가 대낮에 갔기 때문에 이렇게 사정이 있어 왔다고 하니까 문을 열어줬습니다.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 사람은 지금 식물인간인 것입니다. 의식이 없습니다. 감각이 없습니다. 근데 제가 비, 비싼 기름을 떼고 일정을 피하고 거기 갔는데 얼굴만 보고 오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 사람에게 정말로 애타는 마음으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누구누구 형제님, 내 말 들리면 발을 까딱까딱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랬더니 놀라울 정도로 발을 까딱까딱 해요. 아, 이 사람이 내 말을 인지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고서 제가 복음을 전했습니다. 옆에 귀에 대고서 누구누구 형제님, 예수님은 형제님 때문에 대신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그동안 바빠서 인정도 안 하고 목사가 와도 그냥 거래처 직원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대했을지 모르겠지만은 이제 큰일 날 소리입니다. 예수님을 여기서 영접하시면 우리 누구누구 선생님은 구원받아 천국 갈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라고 복음을 제시하고, 그 다음에 내가 하는 말에 인정하면 언어가 안 되기 때문에 발을 아까 같이 까딱까딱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이제 사인을 맞추고 난 다음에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합니까? 그랬더니 발을 까딱까딱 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천국에 가기 원합니까? 발을 까딱까딱해요. 나는 그때 기겁을 했습니다. 근데 그 형제님께서 영접 기도를 다 마치고 난 다음에 양쪽에 정말로 눈물을 뚜벅뚜벅 흘리는데 양쪽에 눈물이 얼마나 많이 흘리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얼마 있다가 그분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저는 그 중환자실에서 그 형제님의 그 광경을 지금도 잊지 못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뚜렷하게 체험하고 목격했던 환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이후로 제가 중환자실 가면요, 내 교인과 상관없이 모든 사람을 기도하고 나오는 버릇이 생겼습니다. 아, 사람이라고 하는 게 저렇게 식물인간인데 산소호흡기를 끼고 타의 어떤 기계에 의하여 지금 연명된 인생일지라도, 야, 구원자, 전도자를 하나님께서 전도자가 오기를 그 생명을 기다리고 있구나. 그래서 그 형제는 정말 구원의 막차를 탔다. 정말 이 강도처럼 오늘 어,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생각해 주십시오 했던 것처럼 그 말씀이 문득 저에게 생각이 났습니다. 주님은 구원의 막차를 타기를 원하시기까지 그 생명을 연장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신재를 끄지 아니하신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좀 더 연장해 주셔서 살 길이 있거든 구원받은 이들은 정규 예배에 참석하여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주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를 한 주라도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사람은 성령 충만하여 옛사람에서 새사람으로 성화 성숙되는 은혜를 평생 갖기를 바랍니다. 제가 어떤 분을 이렇게 상담을 하는데 신앙을 오해하고 있어요. 아마 구원파 쪽에서 복음을 소개받은 것 같습니다. 한 번 구원받은 사람은 영원한 구원이다. 이렇게 단순하게 어떻게 복음을 소개를 받고 난 다음에 목사님, 나 구원받았습니다. 아, 그래요? 지금 교회 안 다니거든요. 예수 안 믿는 사람과 똑같이 살거든요. 아, 나 그때 어느 곳에 갔더니 예수 영접하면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인데 나 구원받았습니다. 나 구원받았습니다. 제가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어디서 이런 이단 교리를 배웠는지. 여러분, 성경 보니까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 구원은 혼의 구원, 마음의 구원, 생각의 구원을 말하는 것입니다. 옛사람에서 새사람으로 계속 구원받기를 주님이 원하신 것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신다고 하십니다. 우리 심령이 어제보다 오늘도 새롭고 오늘보다 내일 새로워서 예수 닮아가고 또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라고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시고 교회를 통하여 그의 신앙을 지도받고 하늘의 산소망을 두면서 세상 속에서 선한 일을 하라고 생명 연장, 직장 연장, 사업 연장 하신 줄로 믿으시를 바랍니다. 평생 예수 없이 살았던 사람일지라도 주님은 죽기 전 오 분 전에 예수 영접한 사람에게 막차, 바로 부끄럽지만 구원의 선물은 주시기는 주시지만 천국 가면 받을 상급이 하나도 없는 것 깨닫기를 바랍니다. 시간 남용하지 마십시오. 건강 남용하지 마십시오. 물질 남용하지 마십시오. 재능 남용하지 마십시오. 주신 시간, 건강, 물질, 재능을 동원하여 나를 죄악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영광을 위하여 평생 성령으로 살아가는 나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한 강도는 죽기 오 분 전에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함으로 인하여 바로 그가 낙원에 이른 것처럼 우리들도 한 생명이라도 쉽게 생각하지 않게 하시고 그 생명줄이 붙어 있을 때까지 복음 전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